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 코로나 정국에 사실은 새로운 뉴노멀의 시대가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피트니스는 과거의 모습을 버리지 않고 새로 진보되는 모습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아마 앞서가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뉴노멀의 시대, 새로운 피트니스는 여러분들이 같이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어려운 여건 속에서 이렇게 피트에서 이런 좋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피트니스업 전체가 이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끊임없는 새로운 도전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음, 피트가 시도하는 새로운 몇 가지 점들이 있어요. 사실은 그것들을 하나 묶어서 이 어려운 시대에 적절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게 피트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시작은 피트와 함께. 피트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피트니스의 시작이다. 피트 화이팅!